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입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서 맹세하며 야곱의 적는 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적는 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이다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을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 앞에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의 옷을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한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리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의 옷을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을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오늘 유월 마지막 주더라고요. 마지막 주 토요일 이른 아침에 또 온라인 생방송으로 또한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또한 생방송이 아니더라도 그 유튜브에서 시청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코로나로 무너질 우리가 아닙니다. 코로나로 무너질 우리가 아닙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시편 백삼십이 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 나누려고 합니다.
삼월 십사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월 십사일에 갑작스럽게 토요 새벽이었는데요. 갑작스럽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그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화기를 갑자기 이제 그 폴대에다 딱 대고 나서 전화기 앞에서 설교하는 것도 참 이상한 느낌이었는데요. 하여튼 삼월 십사일이 그 첫 시작이었는데요. 솔직히 지금까지 삼 개월 동안요, 저의 머리에는 온통 온라인 예배에 대한 생각뿐이었습니다. 제일 먼저 고민되는 것이 온라인 예배에 어떤 기종의 카메라를 사용해야 하는 건지, 또한 어떤 컴퓨터를 사용해야 하는 건지, 또한 어, 찬양이나 아니면 설교 말씀의 이 사운드가 잘 들릴 수 있는 어떤 특별한 장비는 또 무엇인지, 이게 엄청나게 고민이 되었습니다. 또한 제일 중요한 것이 이게 이것으로 뿐만이 아니라 유튜브 영상을 또 홈페이지에 또 어떻게 올려야 하는 건지 등등 어떤 기술적인 문제로 삼 개월 동안 정말 많은 고민을 해야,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이제는 온라인 예배를 더 선호하게 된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솔직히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온통 온라인 예배에 대한 그 부정적인 생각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에 스스로를 생각해보니, 아니 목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뭐 카메라 기종이 어떻고 뭐 컴퓨터가 어떻고 또 유튜브는 어떻고 이걸로 고민하며 또한 연구하는 저 스스로가요 조금은 좀 답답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아니 저는 성도들과 함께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지, 아니 뭐, 뭐 카메라 앞에서 무슨 쇼하는 것처럼 뭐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전 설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 예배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희 집은요 셋, 셋 아이로부터 계속 그 집에서 계속 함께 있고 있지만 우리 교회는요 온라인 예배 때문에 주일날 주님 아시죠? 항상 썰렁합니다. 더욱이 저는요 말씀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지 유튜브에 이 기술적인 문제에 대한 어떤 그런 유튜브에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이것이 저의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다윗의 심정을 살펴보았는데요, 저와 비슷한 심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저는요 영광스러운 성전 앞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앞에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배를 드리고 싶지, 천막에 있는 그 하나님의 교회 앞에서 예배 드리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요 아름다운 백향목 궁에서 나의 아이들과 같이 살고 있지만 천막에 있는 하나님의 궤는 항상 썰렁해 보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왕으로서 하나님의 성전을 좀 짓는데 좀, 좀 허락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것이 다윗의 솔직한 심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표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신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못한다, 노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다윗의 마음을 기억하며 이 시편 기자는요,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개역 한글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은 그 다윗의 모든 겸손이요 근심이라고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새 번역 성경에는요, 그 다윗의 모든 겸손을 역경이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말 성경에는 어려움, 그리고 영어 성경에는 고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자신이 거한 곳에 비해 하나님이 계신 곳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하나님을 위한 영광스러운 정말 휘황찬란한 성전을 너무나도 짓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삼 절과 오 절을 보시면요, 어떻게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생떼를 부리는 듯 보여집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마련되기 전까지, 하나님의 집이 마련되기 전까지 집에 들어가지 아니할 것이며 잠자리에 들지 아니할 것이며 눈을 붙이고 깊은 잠에 빠지지도 아니할 것이며 쪽잠이나 조는 일도 없을 거라고 다윗이 생떼를 부립니다. 이런 다윗을 기억했던 이 시편 기자는요, 이것이 다윗이 가졌던 거룩한 고민, 구별된 고난이 바로 다윗이 가졌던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요, 정말 참으로 놀라운 대답을 하시지 않습니까? 십이 절입니다. 내 자손이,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왕위에 앉으리라. 영원히. 지금 하나님은요, 다윗에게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다윗의 집을 영원히 세우겠다고 역으로 지금 제안하신 것입니다. 즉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더 영구적이고 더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도록 위대한 계획을 세우시는데요. 그것이, 그 계획이 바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누가 세워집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의 약속을 받은 다윗은요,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요, 사무엘하 칠 장 이십칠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영원히 내 왕위를 계속 지속하게 하리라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함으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다윗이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다는 것은 다윗이 더욱더 하나님의 그 위대한 계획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고자 하는 소망의 힘을 불러일으켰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언제 무너질 줄 모르는 그런 성전보다는요, 다윗의 자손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의 계획과 말씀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놀라운 이 계획을 깨달은 다윗은요, 새로운 소망의 힘을 가지고 더욱더 기도로 전진해 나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지금 예루살렘에 한번 보십시오. 예루살렘 성전이 있습니까? 무너지고 없어졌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이 가졌던 그 믿음의 신앙은요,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도 사라지지 않고 우리의 눈으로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이 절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면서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의 말씀이요, 저희 교회를 향한 주신 약속의 말씀이라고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교회가 점점 어려워지게 될 것이고 크게 바뀌게 될 이 시점에 놓인 지금이요, 온라인 예배는 아니냐, 아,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이렇게 고민하는 저 모습이요, 솔직히 부끄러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코로나로 무너지지 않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코로나로 무너질 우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이 닥쳐와도요, 하나님을 영원히 지속적으로 신령한 진정한 예배를 계속해서 드리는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고 계세요. 더욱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며 어떠한 상황에도 꿋꿋이 지켜나가 주의 복음을 위해서 더 영구적이고 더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어 나가기 위한 거룩한 고민, 거룩한 수고, 노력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지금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요, 영원한 루이빌 교회를 위해서 힘쓰는 겁니까? 영원한 루이빌 교회를 만들면 뭐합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루이빌 이 땅에 세워지도록 우리가 더 힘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더욱이 이게 제일 중요해요. 더욱이 흔들림 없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요, 오랜 시간이 지나도요, 영원히 남겨져서요, 오늘 본문의 이 시편 기자가 과거에 다윗이 가졌던 그 신앙을 기억했듯이 우리의 미래의 아이들에게도 과거에 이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고통을 받았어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은혜, 기적을 베푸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미래에도, 미래에 있는 이 아이들에게도 기억하게 되는 이런 복들이 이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해 보면요, 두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특징은요, 사실 오늘 본문에는요 다윗만 등장하는 것 같지만 사실 또 다른 인물이 등장합니다. 일 절과 오 절에서는요 다윗을 생각하면서 노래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팔 절과 십 절 말씀은요 역대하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과 거의 비슷합니다. 다시 말해서 솔로몬이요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드렸던 봉헌 기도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오늘 본문 말씀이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그 배경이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또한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에 어떠한 이유로 다윗뿐만 아니라 솔로몬까지 등장을 시켰는지, 왜 시편 기자는 다윗과 솔로몬을 기억을 했는지 그 의미가 궁금해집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요, 성경에 이렇게 보시면요, 그 꼭대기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이 다윗과 솔로몬입니다. 사실 시편은요, 크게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 중에 오 권이요, 제오 권이 해당되는 부분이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백칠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입니다. 특히 이 제오 권의 특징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현재 상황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미래를 향한 그 소망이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 특별히요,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 이 열다섯 편은 성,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이 열다섯 편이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바벨론 포로 생활에 해방된 이 시편 기자들이 해방됐어요. 자유의 몸이 되었어요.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거의 칠십 년 만이죠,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렀던 노래라는 사실입니다. 칠십 년 바벨론 포로 생활로부터 자유의 몸이 되어 다시 예루살렘을 예배한 것이, 예배하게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너무나 기쁜 겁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나온 것입니다. 솔직히 그의 눈에 보이는 그 예루살렘 성전은요, 이전의 영광스러운 어떤 그런 성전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왜냐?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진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그러나 과거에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춤추며 경배했던 그 다윗을 기억하면서, 또한 성전 봉헌 기도를 드렸던 그 솔로몬을 떠올리면서 노래한 이유는요, 그들의 마음속에는요, 눈에 보이는 그 성전은 무너졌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영원히 찬란한 하나님의 그 성전이 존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눈에 보이는 그 루이빌 교회가 어찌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초라해 보일지 몰라요. 왜 다 못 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교회는요, 루이빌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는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이 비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두 번째 특징, 오늘 본문 속에는요, 과거랑 그 다음에 현재는 빼고요, 미래, 과거와 미래 이 둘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당연히 과거에 다윗과 솔로몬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미래의 하나님의 약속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바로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온통 미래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의 미래입니까? 다윗의 미래를 향해서 십일 절에 내 왕위에 둘지라, 십이 절에 내 왕위에 앉으리라, 십사 절에 영원히 쉴 곳이라, 여기에 거주할 것이라, 십오 절에는 그 빈민이 만족하게 하리로다, 십육 절에는 성도들이 즐거이 외칠지로다, 십칠 절에는요, 뿔, 뿔이 나게 할 것이다. 그게 뭐냐면 힘, 뿔이 힘을 뜻하지 않습니까? 권위, 변형이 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십팔 절에는요, 왕관이 빛나게 할 것이다. 온통 미래에 다윗을 향한 약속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 미래를 이룰 수 있냐고요. 그게 힌트가 바로 십일 절에서 십팔 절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해서 성전이 아닌 너의, 너를 위한 집을 세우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요, 붙들고, 붙들고 기도했던 그 다윗의 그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받고 우리가 우리의 미래에 약속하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이 뜻하신 그 미래를 우리가 이룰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다윗이 무엇을 가졌냐고요. 다윗이 가졌던 그 소망의 힘, 하나님을 향한 그 소망의 힘을 항상 기억하면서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가면 어떠한 바이러스가 다시 온다 할지라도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잠깐 아플 수는 있어도 절대로 우리가 무너지지도 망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이 다윗이 가졌던 이런 간절함이 있습니까? 이런 애절함이 있습니까? 아이 뭐 시간 지나가면 그냥 알아서 없어지겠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냐고요.
이러면 안 돼요. 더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사실 솔직히 그래요. 저도 연봉 깎였어요. 예. 저번 주에 이메일이 왔는데 학교 힘들다고 전체적인 연봉이 깎였어요. 아마 뭐 학교뿐만 아니라 뭐 학교까지 그러는데 뭐 다른 비즈니스들은 이제 더 심해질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요, 코로나로 소망의 힘을 갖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 보이는 듯 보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 소망의 힘을 가지고 기도했던 다윗처럼요, 더욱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자유의 몸으로 돌아와서요, 자기 집이 있었냐고요? 다 무너져 버렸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냐고요? 다 무너져 버렸는데. 다시 시작해야 돼요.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노래했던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처럼요, 우리 모두가 소망의 힘을 붙들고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미래가요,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의 미래를 향한 약속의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으로 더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놀라운 복이 우리의 가정 안에 그리고 또한 교회 안에 임하게 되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특별한 소망의 힘을 불러일으켜 주셔서 그 소망의 힘으로 하나님 앞에 더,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우리가 처한 어려운 상황을 지혜롭게 잘 이겨나가시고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눈에 보이는 성전보다는 다윗의 자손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꿈꾸며 이 시간 간구합니다. 우리 루이빌 교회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더욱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랫동안 기도하며 준비했던 예배당에서의 예배를 내일이면 함께 예배당에서 드리게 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을 거고 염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의 은혜로 이겨나가게 하시고 특별히 사탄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일 주일 예배를 온전한 예배, 진실된 예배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쳤습니다.